사실 지금 이 정도면 그래도 할 만한데 조동사 같은 거 들어가면은 엄청 힘들어하세요.
네. 하지 말죠. <laughs> 집 나간 영포자 안 돌아오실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가 지난 시간까지 이제 더블유에이치 명사절들이 목적어로 쓰이는 경우, 목적어 대신 얘가 들어가는 어떤 그런 걸 좀 봤었는데 혹시 얘가 주어에 들어갈 수도 있나요?
음, 네. 어, 그럼요.
어, 네.
어차피 이게 명사 역할을 하는 거니까 명사가 들어가는 자리에 얘가 똑같이 다 들어갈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네네. 아, 우리가 좀 익숙해지는 게 되게 중요하겠네요.
그 이게 어려운 게 이게 머리로 알아도 이게 이- 입이나 손에서 이렇게 바로 나와야 되는데.
네. 네. 그죠. 딱 보는 순간 뭔가 봤다든지 입에서도 바로 탁 나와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 자동화 과정까지가 좀 훈련이 필요하고 그 전에 이제 이거를 확실하게 한번 이해하면은 그 뒤에가 쉬워지는데 거의 제가 봤을 땐 대한민국 국민 중에 구십 퍼센트 이상은 이거를 제대로 이해하신 분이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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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이상은 맞아요. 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좀 해결해 드리고자 합니다.
그 전라도 사투리 중에 거시기, 거시기 이런 것처럼 저는 이제 지난 시간에 제가 배웠던 거는 what, 뭐뭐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뭔가 콕 집어서 얘기하기는 어려운데 거시기처럼 뭔가 너가 말한 거 이런 거를 이렇게 살짝 바꿔가지고 하는 느낌이었는데 주어 자리도 들어갈 수 있다.
네. 거시기. 그렇죠. 예. 네. 음. 네. 거시기처럼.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연인끼리 싸우는 경우를 예를 지금 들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막 결혼 문제 가지고 다퉈요.
음, 음, 음.
이제 커플이. 그래서 Your opinion about marriage is wrong.
예, 예, 예.
이거를 만약에 뭐 이런 지금 배우고 있는 더블유에이치 명사절로 바꾸면 혹시 어떻게 되는 걸까요?
어. 그러니까 이거를 그대로 바꾸긴 힘들지만 예를 들면 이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뭐 남자 쪽에서 결혼에 대해서 뭔가 이렇게 좀 안, 이상한 자기 뭐 그런 신념을 <laughs> 나타냈다거나 뭐 그러면 자, 네가 말을 했다.
네네. 이상은 뭐 잘못돼. 네네네. 네.
그러면 you said 이렇게 되는 거죠.
You said. 네.
근데 네가 말을 했다를 넘어서 네가 말을 한 것.
한 것.
이렇게 이제 한국어로 치면 니은 것. 이 역할을 하는 게 what이니까 what you said.
니은 것. What. 아. 네, what you said.
그러면은 네가 말한 것.
네가 말한 것.
하고 이제 뒤에다가 is wrong.
Is wrong.
이러면은 네가 말한 건 틀렸다.
틀렸다.
이런 말이 되는 거죠.
우리가 그냥 만드는 거 되게 쉬웠어요. 그죠?
네네.
그러니까 평서문 쓰는데 그 앞에다 그냥 what, 뭐 whose 이런 거 갖다 붙이기만 하면 됐었다.
음. 맞습니다.
우리 시제 같은 것도 일치시킬 필요가 없었다는 것도 지난 시간에 뭐 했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것도 뭐 your opinion about marriage is wrong 이렇게 해도 되지만 what you said is wrong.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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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you said is wrong.
예, 이렇게 해도 아무 상관없다. 좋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포인트가 지난 시간에 있었는데 목적어를 이제 두 번 쓰면 안 되니까 you said 뭐 something 이런 you said what, what you said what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건 안 된다고 또 얘기를 했었죠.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왜냐면 그 what 자체가 는 것, 이거 사실 이제 것 자체가 명사니까 뒤에 뭐라도 하나 빠져 있어야 걔가 결합이 될 수가 있으니까.
네, 는 것. 명사니까 빠져 있어요. 결합이 될 수 있다.
그렇죠. 네, 그런 거.
그러니까 저희가 입에 좀 쉽게 붙어야 되니까 뭔가 이렇게 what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문장 한번 뒤에 만들어가지고 그냥 아무 평서문이나 만들어서 써보는 습관 자꾸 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음. 여러분만의 그거 하나를 만드셔서 그냥 연습을 엄청 많이 하세요.
계속 입에 붙을 때까지 한번 연습해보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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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I don't understand what you say. 막 이런 거.
What you say? 맞아요. 그 뭐 상황에 좀 이렇게 몰입해가지고, 그죠?
어. 예. I don't understand what you think. 막 이런 거.
What you think? <laughs> 맞아요.
요런 거 연습하시면 좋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제 그래서 이런 명사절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 주어에도 들어갈 수 있고 목적어에도 들어갈 수 있으면 두 개 다 명사절로 쓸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예. 음. 음. 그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이게 명사절이라는 거는 그냥 이 덩어리에 지어진 이름이고, 그러니까 what 하고 뒤에 주어 동사 같은 게 있을 때 또는 동사나 목적어 얘를 가지고 이제 명사절이라고 절인데 명사 역할을 한다 이렇게 이름을 붙이는 거지, 명사 자체가 쓰일 수 있는 자리가 어디냐 생각해 보면 주어 자리에도 들어갈 수가 있고 목적어나 보어 자리에 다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이 what 덩어리들, what 덩어리들은 거기 거기 거기에 집어넣으면 다 말이 되게 돼 있어요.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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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적어 될 수, 다 들어갈 수 있어요. 네. 네. 왔덩어리들. 네. 다 말이 되는 거네요.
그렇죠.
아, 길뿐이다.
그냥 길뿐입니다. 길뿐이죠.
네.
음. 그래서 제가 대표적으로 이거 가장 쉽게 익히실 수 있는 문장을 하나 소개를 많이 해드려요.
어, 뭔데요?
영화에서 가끔 나와요.
네네.
What you want is what I want. 이런 거.
어, what you want is what I want.
예.
오, 약간 뭔가 이거 로맨틱한 남자들이.
그 남자들이 하는 거짓말 <laughs> 대표적인 건데 What you want, 네가 원하는 것 is 이다 what I want, 내가 원하는 것.
예. <laughs> 어, 네. 내가 원하는 것. 예. What I want. 어.
그 이렇게 많이 하죠.
우리가 또 이거 하니까 영화 제목 하나 기억나네요.
어.
What Women Want.
그렇죠. What women want.
예, What Women Want. 그 멜 깁슨이었나 누구 나왔던 그 아마 드라마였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그 영화.
예, 그 아마 우리말로는 뭐 여자들이 원하는 것 뭐 이렇게 나왔을 거예요.
원하는 것. 뭐 이렇게 번역을 했던 것 같아요.
예, 직역한 거죠, 그러니까.
직역한 거고.
음.
어, 그럼 저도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준 만큼 받는다 이렇게 하면 What I take is equal to what I give.
준 만큼 받는다. What I take is equal. 오, 괜찮은데요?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어, 네.
좀 더 어감이 괜찮으려면 이제 what I get 정도.
What I get.
어, take 하면 약간 뺏어가는 것 같으니까 그래서 what I get 하고 어, 아니면 상대방한테 약간 훈계하듯이 격, 격언처럼 하시려면 what you get uh, is always equal to what you give.
그래서 아 이게 뺏어온 느낌이니까. 예. 아, 격언처럼. 예. What you get, what you give. 어, to people.
뭐 뒤에다가 to people 그럼 더 좋고 예, 그런 식이죠.
어. 근데 여기서 이제 조금 드는 생각이요. 우리가 뭐 what you said, or what you take 또는 what you get 이런 거 하면은 사람이 아니잖아요, 얘들이.
네. 음, 그렇죠. 그거는 그냥 사람은 아니고 그냥 그 무언가죠.
그 뭔가. 근데 얘들이 주어로 방금 쓰이는 경우를 봤단 말이에요.
네네. 음,
그래서 제가 또 영어를 처음에 배울 때 친구가 이제 뭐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네.
이게 What makes you so angry?
음,
이렇게 하길래 제가 어 뭔가 이상한데?
음, 맞아요.
뭔가 내가 뭐 예를 들어서 여자친구가 나를 기분 나쁘게 했다든지 친구가 나를 기분 나쁘게 했다든지 이런데 저는 그때 성적이 안 좋아서 기분이 안 좋아, 모의고사 성적이 안 좋아서 그런 거였는데 보통 이렇게 생각은요.
네네. 음. <laughs> 예.
나는 뭐 I am so much disappointed, I got disappointed because of the exam results 뭐 아니면 엄청 안 좋았다든지 이런 식으로 뭔가 가야 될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그냥 What makes you so angry 이렇게 사람이 아닌 뭔가가 날 기분 나쁘게 했다.
음, 그렇죠. 예. 음.
이게 좀 와닿진 않더라고요, 막.
음, 약간 세계관 차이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세계관 차이도요.
그러니까 우리는 좀 인간을 중심으로 많이 생각을 하거든요.
어. 네.
이제 한국이나 이쪽 문화, 그러니까 한자 문화권 쪽은 어, 그, 그래가지고 보통 물어볼 때 Why are you so angry?
네.
라고 물어보는 게 우리는 훨씬 직관적이잖아요.
우리, 우린 그렇죠. Why are you so angry? 이렇게. 예.
어, 너 왜 화났니? 그러니까 너라는 인간 자체의 감정을 물어보는 건데 What makes you so angry?
예. 맞아요, 맞아요.
이거는 약간 어떤 다른 존재가 너를 화나게 했다는 느낌 같은데 그들의 사고방식이 좀 약간 유물론에 가까우니까.
네네네. 아, 유물론적인 사고방식.
예. 그러니까 인간이 있으면 그렇죠.
물질론적인, 네.
그러니까 뭐 인간과 그 다음에 주변 세계와 분리해서 많이 생각을 하니까 그러다 보니까 뭔가가 원인이 돼서 화를 나게 만들었다라는 이 생각이 그들이 봤을 때 괜찮은 거예요.
네. 네네. 아, 네. 만들었다. 아, 네.
근데 우리는 뭐가 나를 화나게 만들었다. 보통 그럴 때는 사람이 나를 화나게 만들었지 벼농사가 뭐 나를 화나게 만들었다.
사람인데, 막 그렇죠. 네. 네, 화나게 했다, 이렇게 안 하죠.
이런 얘기는 애초부터 없었거든요.
잘 없었죠. 예.
그러니까 약간 좀 이원론적인 dualism 그런 사고방식이 언어에 좀 영향을 미치는 것 같다 라는 해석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이원론적 사고. 아, 네. 아시는 분도 계시고요.
언어학자들 중에는. 네.
아니, 그래서 우리가 뭐 이렇게 가다 보면 멈추라는 표지판 같은 거 나올 때도 예를 들어서 우리는 어?
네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뭐 there is a 뭐 stop sign 이라고 하는데 over there 이렇게 한다든지 이렇게 하는데 영어로는 다르게 한다면서요.
음. 음. 그렇죠. 네네네. 예. 그러니까 예를 들면 한국 사람들은 야, 그 멈추라고 써있네.
써 있네요. The written 이라고 뭐 written 뭐 이런 식으로 누가 썼다 이런 거 하죠.
써있네란 얘기는 누가 썼다는 얘기죠. 사람이 썼겠죠.
예, 맞아요. 예.
근데 영어로는 the sign says stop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The sign says.
예, 그러니까 the sign, 그 표지판이 says 말하, 말한다.
사인이 말을 하는 거예요? 어, 이게 이거 뭐 이렇게 확 이게 한국적인 마인드로 잘 와닿진 않아요.
stop 멈추라고 이런 식으로. 네.
뭔가 느낌에.
그렇죠.
예.
이거는 완전히 그냥 세계관 차이라서 그들한테는 그냥 그것이 어떤 사람한테 어떤 그 뭐랄까 기호를 제공하는 거잖아요.
예, 예. 네. 기구를 제공한다.
그러면은 그것도 그 기호를 제공하는 주체가 돼서 예, 우리가 그냥 그거를 알아서 인식을 해야 되는 거고 그거는 정보 전달만 하는 주체인 거죠.
어, 어, 예, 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니까 무생물들이 주어인 문장들이 진짜 엄청나게 많아요.
어, 네.
이거는 영어뿐만이 아니고 유럽 언어들의 전반적 특징이에요.
아, 유럽은 다 그런가요?
네네네. 전, 그러니까 다는 아니어도 꽤 많습니다.
아, 네. 네네. 전반적으로.
그런 게 꽤.
어.
예를 들어서 창문 너머로 뭐 공원이 보인다. 그러면은 이제 보통 우리는 내가 내 눈에 보이는 게 중요하잖아요.
예, 그래서 저 같으면 I can see the park, 뭐 outside window, 뭐 이런 식으로 할 것 같은데 이렇게 안 하나요?
음. 네네네. 그렇죠. 근데 이제 걔네들은 한국어로 치면 이렇게 얘기하죠.
예, 예.
창문이 공원을 내다본다. <laughs> 이렇게. 그, 그러니까 영어로 하면은 uh, the window 뭐 looks out uh, looks out onto the park.
<laughs> 자, 자, 예. Onto the park. 아, 자, 자, 그 window가 지금 창 창밖에 공원을 바라보고 있는 그런 느낌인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렇죠. 예, 저 창이 뭔가 저 그 공원 쪽을 보고 있는 보고 있다.
어, 되게 웃기네. 내가 보는 게 아니고 이게 갑자기 가다 끊어지고 창이 쟤를 보고 있는.
맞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우리 주차할 때도 전면, 후면 주차 이런 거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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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은 우리는 얘기할 때 그래요. 차를 벽 쪽으로 대놨어 그러잖아요.
아, 보통 그렇죠. 우리가 주차하니까.
그렇죠. 내가 대놔, 대놓은 거죠.
내가 대놨다. 네.
근데 영어로는 the car faces the wall 이렇게 많이 얘기해요.
차가 벽을 쳐다보고 있는 거야?
<laughs> 차가 벽을 쳐다보고 있어. <laughs> 그렇죠.
재밌네. 이게 뭔가 가다가 단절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우리가 스톱 사인 세운 건 경찰서장이거든요.
어, 예.
경찰청장인데 원래 겨- 그 도로 이제 관리를 하는 분인데 경찰청장이 내가 여기서 멈추라고 얘기를 했는데 물건이 갑자기 있으면 걔가 갑자기 세트 스탑.
그렇죠. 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나도 창에다 내가 창 내가 설치했는데 내가 보는 게 아니라 창이 파크를 바라보고 있고 차도 내가 댔지만 차가 딱 중간에 딱 있으니까 걔가 또 벽을 바라보고 어 뭔가 네.
예. 음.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예. 그러니까 약간 이런 것 같아요. 맥락으로 우리는 숨어 있는 게 많잖아요, 한국말은.
네네네네
그래서 차를 벽 쪽으로 대놨어 그러면 내가 대놨다는 얘기를 굳이 안 해도 알잖아요.
네네
근데 영어는 그런 생략이 거의 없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제일 효율적으로 단어 수를 좀 적게 하면서 빨리 묘사하려면 있는 걸 가지고 빨리 주어로 쓰는 거예요, 그냥.
아, 그냥 눈앞에 있는 그걸 가지고 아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런 표현이 발달했을 수도 있어요.
굉장히 직접적이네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눈에 딱 보이는 개를 가지고 우리는 이제 차를 대고 차가 벽 쪽에 있고 이런 식의 것들을 함축적으로 하는데 애들 끊어가지고 딱 그냥 윈도우가 저길 보고 있다.
직접적이죠. 음. 네네. 그렇죠. 예. 음.
차가 벽을 보고 있다.
그렇죠. 어순도 한몫하죠. 동사가 빨리 나와야 되니까 주어를 얼른 세워야 돼서 빨리 있는 거 아무나 갖다가 그냥 주어로 세워놓고.
어순도 안 많고 동사 빨리 나와야 되니까 아, 네, 빨리 그냥 탁
그러니까 심지어 가주어도 있, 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예, 어, 가짜라도 쓰는 네, 주어병에 걸렸다.
예, 주어가 없으면 가짜로라도 <laughs> 세우니까 주어병에 걸려 있어요. 예, 주어병에.
아, 주어병 때문에 이런 게 좀 생긴다.
예, 주어가 빨리 하나 나오면 좋으니까.
아, 그래서 내가 공원 바라보는 게 아니라 창이 공원을 바라보고 있다 이런 식으로 됐는데 가끔 가다 보니까 뭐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네네네.
That idea suggests me that 뭐 이런 식이라든지 그런 문장 어려운 문장들은 어떻게 좀 되는 거죠?
음. 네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이들이 생각하기에는 어떤 추상적 개념도 빨리 주어로 쓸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네.
예를 들어서 뭐, 뭐, 뭐뭐 하다라는 생각을 내가 가지고 있다.
아, 예.
그러니까 지- 한국말은 되게 인간 중심이에요.
이게 이제 우리가 다 생각하는 걸로 하죠.
그렇죠.
예.
근데 걔네들이 생각했을 때는 그 아이디어란 건 나랑 또 분리돼 있을 수 있잖아요.
분리될 수 있죠.
그러면 the idea, 그 아이디어가 suggests that, that 이하라고 제시한다.
예. 어,
이런 식으로 말을 전개해야 더 편한 거죠.
더 편하다.
그러니까 이런 언어의 효율성 때문에 또 그런 관념이 이 투영이 돼서 계속 그런 식으로 구문이 만들어지고 그러면 이제 다음 세대는 다시 그 부모의 그 구문들을 물려받잖아요.
아, 조용히 되고요. 예. 이제 영향을 또 받고.
그럼 이제 세대가 지나면서 계속 심해지는 거예요.
네네.
그러면서 이제 동서양의 언어적 차이가 이렇게 벌어지는 거죠. 그래서 걔네들은 이제 생각했을 때 개념도 인간과 다 따로 떨어져서 존재할 수 있다고 믿으니까
아, 네. 존재할 수 있다. 우리는 그냥 우리의 생각인데, 그죠?
인간과 떨어진다는 거에 대한 개념이 별로 없어요, 동양은.
별로 없고. 예를 들어 지금 막 여자친구랑 싸워가지고 결혼에 대한 가치관 차이 때문에. 근데 친구가 이제 조언을 해준 거죠.
그렇죠. 음.
어떤 new idea를 줬어요.
네네.
그래가지고 the idea suggests me that a new approach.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예, 그 친구와 아이디어가 별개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게 서양 사람들이고 우리는 그걸 분리가 안 됩니다.
어, 분리가 돼요. 그냥 그 사람이 그랬다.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하는데 뭐 my friend suggests me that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친구 생각 나 이런 식으로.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이거 좀 좋게 얘기하면은 굉장히 논리적이고 분석적인 언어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고, 네.
네. 분석적인, 아, 이렇게 세부적으로 이렇게 보는 거네요, 조금.
그래서 철학자들 중엔 그런 사람들도 많아요.
어, 그런 식으로 또 많고.
언어의 차이에서 그들이 수학, 과학이 먼저 발달해서 산업혁명을 일으켰고, 그래서 동양이 어, 그들에 대해서 뒤처지게 됐다.
먼저 발달했다. 아, 음, 그런 설명도 서양적인 또 우리 시각에서.
이런 설명도 하고 그래요. 네네. 예.
이게 뭔가 지금까지 했던 얘기들을 우리가 요약해 보면 우리는 이제 동양 사람들은 사람 대 사람으로 좀 이렇게 보는 것 같은데, 예, 근데 이 서양 사람들은 이렇게 사람, 그다음에 여기서 뭔가 자동차든 생각이든 창문이든 얘들이 주어가 돼가지고, 예, 다 개별적으로 해서 내가 얘가 뭐라 말했다가 그냥 얘가 스톱 사인이 나에게 뭐라고 말을 했다든지 윈도우가 뭘 바라보고 있든지 차가 벽을 바라보고 있다든지 새로운 그 사람의 생각이 뭘 나에게 제시해줬다든지 이런 식으로 끊어가지고 얘기를 한다.
네. 제일 중요해요, 그게. 다 개별적 존재예요. 네네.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예. 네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무생물도 주어가 될 수 있다. 이게 물, 주, 구문이다.
음.
이런 식으로 정리 좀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아, 완벽한 정리입니다. 네.
네. 제가 사실 그리고 공부할 때마다 항상 헷갈렸던 게 있어요.
네네네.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I asked him, what you say to her?
어.
And he said nothing. 그럼 이제 우리가 이제 이렇게 하는 거죠.
음.
야, 너 도대체 여자친구한테 뭐라고 얘기한 거야? 하니까 걔가 아무 말도 안 했어.
음.
이렇게 해서 he said nothing 이렇게 글로 쓰면 이렇게 쌍따옴표를 해가지고 쓸 수 있는데, 예, 이렇게 하는데 이걸 말로 하면 약간 이상해지더라고요.
그렇죠. 이렇게, 네. 네. 음, 네네네.
그래서 만약에 쌍따옴표가 없다고 생각하면 I asked him what did, what did you say to her?
음. 네. 어.
I, I asked him what did you say to her?
<laughs> 네네.
야, 이게 뭔가 느낌이 어감이 좀 이상하고 순서를 바꿔야 된다 학교에서 이런 걸 배웠던 것 같은데 아, 너무 헷갈려 이거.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이 간접화법이라는 게 헷갈릴 수밖에 없는 게 이게 한국말에 이게 없어요.
아,
네, 그러니까 이, 이, 있다고 있다고 하기도 애매하고 없다고 하기도 애매한데 예를 들어서 이럴 수 있잖아요.
네,
제가 이제 집에 돌아가서 저희 와이프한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오늘 변호사님이랑 뭐 변호사님한테 뭐뭐에, 뭐뭐에 대해서 좀 여쭤봤어.
아, 네, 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한국 사람 중에 보통 이러진 않을 거예요. 가가지고 내가 오늘 변호사님한테 이거 이거 뭐예요?
<laughs> 갑자기 상황극 하는 경우가 없죠.
이랬어. 이런 얘기 잘 안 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는 간접화법이라고 못 느끼고 대부분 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냥 뭐 물어봤어 이렇게 하죠. 예. 네네.
한국어는. 근데 얘네들은 이 따옴표를 치고 그 안에다가 자기 대사를 그대로 집어넣는 방법이 있는데 그때는 약간 극, 극처럼 하자.
아, 네.
극처럼.
극처럼 예.
그러니까 그렇게 약간 이게 표현을 해주지 않으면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직접 한 얘기인지 아닌지를 알 수가 없어요.
알 수가 없네요.
왜냐면 따옴표는 눈에 안 보이니까.
예. 안 보이니까 예.
그래서 간접화법이라는 거는 한마디로 따옴표를 없애고 내가 했던 그 또는 내가 했던 말이나 사실 벌어졌던 어떤 그런 일들을 제삼자한테 객관적으로 전달하는 거죠.
네. 객관적으로 전달할 때.
그러면은 이게 되게 법칙으로 치면 어려워지는 게 오늘 내가 이거 뭐예요?
네.
라고 물어봤어.
네. <laughs> 어, 네.
이건데 오늘 내가 그분께 이런 식으로 인칭도 다 바뀌어야 되고, 그렇죠.
I asked him.
막 시제도 바꿔야 되고 이런 것 때문에 간접화법이 조금 한국 분들한테는 어려울 수 있다.
예. 시도 바꿔야 되고, 예.
예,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근데 뭔가 저희가 지금까지 배운 이 명사절 쓰면은 약간 묶일 것 같다는 생각도 들기도 하거든요.
네네. 그렇죠. 그래서 예를 들면은 내가 그한테 물어봤다란 말을 먼저 하, 하면요.
네, I asked him.
I asked him 이럴 수 있어요.
네.
그 다음에 그 사람한테 내가 한 말을 그대로 따옴표에 넣어요.
네.
그러면은 Hey, what did you say to her?
네.
이럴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하려면 약간 연극이 필요하죠.
연결 필요하죠. 예.
그래서 이제 이거를 내가 걔한테 그녀한테 뭐라고 했냐고 물어봤어.
뭐라고 했냐 물어봤어요.
이렇게 바꾸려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I asked him 하고 what까지는 똑같은데 원래 이 뒤에 what did you 이렇게 시작했었잖아요, 아까.
네. what까지는 똑같다. 예. 어, did you 했었죠. 예.
근데 그건 왜 그러냐면 질문이니까.
진짜 했던 말이니까.
진짜 내가 질문을 했으니까 질문을 그대로 넣은 거예요.
질문이니까. 네.
근데 지금부터 얘기할 건 뭐냐면은 내가 물어본 것에 대한 내용이지 실제로 질문이 아니죠, 이제부터는.
아, 내용이니까. 네네.
그러니까 의문문 구조가 아니고 평서문 구조가 나와야 돼요.
아, 평소 명사절 형태로 또 들어가는 거네.
명사절 형태로, 그렇죠.
아,
그러면서 이제 골 때리는 게 뭐냐?
네.
인칭을 바꿔줘야죠.
인칭을 바꿔야 되네요.
왜냐면 이 사람한테 얘기할 때는 you가 아니고 he가 돼야 맞잖아요.
아, 네. 네. He, 예. What did he say?
그러니까 그렇죠.
예.
I asked him what he said to her 이런 식으로.
What he said to her. 아하.
그리고 이제 내가 물어본 게 asked라고 과거니까 물어본 거에 속하는 게 물어본 내용이잖아요.
예. 예. 네네.
얘가 이 시제를 벗어날 수가 없는 거죠.
아, 그렇네요. I asked him.
그러다 보니까 그렇죠. 예.
예.
say가 아니고 said 이렇게 바뀌고
Said. 야, 이게 그러면은 일단은 인칭을 우리가 좀 바꿔줘야 되고, Hey, what did you say to her?
인칭 바꿔야 되고. 예.
이렇게 할 때 you가 아니라 he로 바꾸고, 예, 걔가 한 말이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그래서 우리가 항상 what 다음에다 그냥 평서문 갖다 붙이면 지금까지 더블유에이치 명사절이었거든요. 그러니까 what he said to her.
네네네, 맞아요. 음.
이렇게 걔가 아 걔가 그 여자친구한테 말한 것 I asked him.
그렇죠, 그렇죠. 음.
이 앞에서 그냥 붙이면 되는 그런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 시제 문제에 대해서는 사실 지금 이 정도면 그래도 할 만한데 조동사 같은 거 들어가면은 엄청 힘들어 하세요.
네. 하지 말죠. <laughs> 집 나간 영포자 안 돌아오실 것 같아요. 거기까지 들어오면은.
알았어요. 어, 방금 거기서 끊고 일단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런 거. 아니, 여기까지 아주 훌륭한 것 같아요. 저는 항상 영어 이제 지금도 막 문법책 있고 한데 이 영어책 보면은 reported speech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 네네네. 맞아요.
근데 저는 읽으면서 아 도대체 뭐야, 무슨 법칙이야 그랬는데 오히려 저희가 지금까지 배운 더블유에이치 명사절 쓰니까 아, 내가 물어본 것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묶으면 되는구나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음. 네네네. 음. 그쵸, 그쵸.
그러니까 억지로 좀 끼워 맞춰도 될 것 같아요. 뭐, Hey, what did you say to her? 이거를 그냥 머릿속으로 아, he said to her.
음. 음.
그다음 앞에다 what 붙여가지고 아, what he said to her. I asked him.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게 접근하시면 굉장히 좋은 방식입니다.
어, 좀 쉬운 것 같아요. 이렇게 하니까 뭔가 조금
예. 학습자에게 가장 큰 목표는 빨리 그걸 배우는 거지.
빨리 배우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예, 이렇게 두 개를 모듈처럼 붙이시면 굉장히 빨리 습득하실 수 있을 거라고 봐요.
네. 어, 저는 그래서 이게 딱 요 명사절이랑 같이 한번 보니까 어, 간접화법이 조금 더 쉽게 이해가 되는 느낌이 듭니다.
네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